79년 전에 이 땅에 광복의 새날을 허락하신 아버지, 수많은 우리 선조들의 노력과 헌신과 희생과 피와 땀과 눈물이 이날 아래에 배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가 이 나라 가운데 하늘로부터 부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유로운 나라 가운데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마음껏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주어진 것이 없듯 우리에게 허락된 이 소중한 나라와 시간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총과 자비였음을 우리의 입술을 열어 고백하는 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선조들이 흘렸던 피땀 눈물, 희생, 헌신, 우리 인생의 길로 붙들고 우리가 우리의 후손들에게 남겨줘야 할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 한 사람의 국민으로, 이 대한민국에 속한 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세워가는 복된 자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 더 깨닫습니다. 인간의 역사, 한 나라의 역사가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인지, 이 나라에 속한 위정자들이 하늘을 두려운 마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르게 이 민족의 역사 가운데 새겨가는 복된 자들로 변해가게 하옵소서. 말씀 듣기를 사모합니다. 주여, 듣고 깨닫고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신탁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가만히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신탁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머리가 갸우뚱해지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는 말 안 듣는 남유다를 치라고 하셔서 바벨론을 사용하셔 놓고는 이제 와서 다른 소리를 하신다는 것이죠. 11절을 보시면 나의 소유를 노략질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바벨론을 향하여 분노하신 것입니까?
남유다를 치시게 해놓고선 이제는 노략질했다고 심판하시겠다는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어디든 모든 관계에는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남편과 아내 사이에 서로를 보호하고 지켜줘야 하는 선이 존재해야만 합니다. 서로 다른 인격체이기 때문이죠. 서로 하나됨의 과정도 필요하지만 서로 다름에 대해 인정해주는 구분, 경계 또한 존재할 때 그 관계는 균형 잡힌 아름다움이 만들어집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는 또한 어떻습니까? 부모가 자녀의 인생을 자신의 인생처럼 동일하게 여기면서 생각하는 순간 자녀들은 자신들의 존재됨이 정체성이 무엇인지 헷갈리기 시작하고 도대체 누구의 인생인지 갈등하게 될 것입니다. 적절한 선이 부모도 지켜주고 자녀도 지켜주는 것이죠. 많은 관계가 바로 이렇게 지켜져야 할 선을 지키지 못함으로 인해 상처를 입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며 관계가 무너집니다. 바벨론, 그들은 하나님이 택하여 세우신 남유다를 향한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남유다를 제 마음대로, 그들의 욕망대로, 생각대로, 제 멋대로 다루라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그렇게 행동합니다. 과도한 잔인함, 거기서 더 나아간 교만함으로 자신들을 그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지켜야 할 선을 넘어서 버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켜야 할 선을 지키지 못함으로 에덴에서 추방당하였듯이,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선을 지키지 못함으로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갔듯이 바벨론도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자신들이 지켜야 할 자리, 그 선을 넘어섬으로 잘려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행한 악함 그대로 하나님은 갚아줄 것을 요청합니다. 15절을 보십시오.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그들이 선을 넘어 모든 이들에게 아픔과 절망과 고통과 괴로움을 준 것처럼 하나님은 그들이 뿌린 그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와 하나님과 관계 안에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을 우리는 바르게 인식하며 지켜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와 함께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을 우리는 바르게 지켜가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르게 지켜질 때 맺어진 관계 또한 서로를 살게 하고 서로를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아름답게 만들어 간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1절에서도 나의 소유라고 불려졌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갔다고 하여 잊어버린 것도 그렇다고 잘라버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즉 현재 그들이 포로기의 시간까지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한 선한 뜻과 계획 아래에서 그들을 만들어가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때에 맞춰 이제 그들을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도록 일으켜 세워줍니다. 19절 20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내가 그의 초장으로 데려다 놓을 것이니 그들이 갈멜과 바산에서 풀을 뜯고 에브라임 산지와 길르앗에서 마음껏 먹을 것이다. 그날이 오고 그때가 되면 내가 살아남게 한 사람들을 용서할 터이니 이스라엘의 허물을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고 유다의 죄를 아무리 찾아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마도 그날과 그때까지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은 자기 존재를, 자기 민족의 역사를 뒤돌아 보았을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무너졌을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였는데 이렇게 비참해졌을까? 왜 하나님의 성전이 이토록 무너져 버린 것일까? 뒤돌아보며 그들은 자신들의 과거의 흔적을 돌아보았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발자국을 다시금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무너진 관계의 흔적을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언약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긋난 길을 걸어갔던 그들의 어두운 민낯을 그들은 마주하며 하나님이 자신들을 치신 이유를 깨닫게 되며 회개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른 깨달음과 바른 인식과 바른 돌아섬 없이 용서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용서를 남발하는 것은 용서의 가치와 의미가 무색해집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포로된 남유다 백성처럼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 안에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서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과 소원해진 관계 가운데서 걸어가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봅시다. 우리의 안과 밖, 과거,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우리의 민낯을 가감없이 다 직면하십시오. 그리고 깨닫게 하실 때에 진실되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의 바른 인식과 깨달음에 기반한 회개의 흔적에 대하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용서를 베푸시며 변함없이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선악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은총이 열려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우리의 삶의 경계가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 하나님 말씀의 선들이 존재합니다. 지켜야 할 삶을, 지켜야 할 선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그리고 이 세상과의 관계 안에서 바르게 지켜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원해진 관계 가운데 우리의 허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민낯을 마주 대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정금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지닌 자로 변화되어지는 거룩한 여정을 우리 또한 살기를 원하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아래에 우리의 민낯을 직면하며 우리 가운데 잘라내어야 할 것, 우리 가운데 품지 말아야 할 것, 우리 가운데 간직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것들로 우리의 존재 안에 채워 살아가는 복된 자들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